얼굴 표정 좀 보세요. 그런 표정인가 아닌가. 사실 우리는 역사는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 지금 판도가 달라지고 있는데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까 우리 전광훈 목사님 그러시잖아요. 박헌의가 칠십팔 퍼센트, 이승만이 십삼 퍼센트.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역사는 반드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멘.
근데 하나님이 하신 것을 믿습니까?
아멘.
전 목사님이 기도하시면서 그러시잖아요. 나는 선지자라고. 반드시 우리 전 목사님 선지자 맞습니다.
아멘.
남들이 갖지 못한 지각을 가지고 지략을 세우신 분이에요.
아멘.
그래서 사람이 이 땅에서 성공하려면 여러분 지략이 있고 전략이 있고 책략이 있어야 돼요.
아멘.
근데 전 목사님이 이것을 지금 행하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근데 이것이 성경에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더라니까요.
아멘.
잠언서 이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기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그랬어요.
아멘.
그러니까 전략과 지략이 있으면 반드시 모사가 많음이라는 이 지략이란 말이에요.
아멘.
근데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어떻게 일천만 명으로 우리가 구성될 수 있고 완수할 수 있겠느냐. 첫째는 앞장서 생명 걸고 이 일을 감당하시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 섬기시는 우리 사랑제일교회가 백만 명을 책임지기로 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생명까지 걸면서 감당하시는 우리 전 목사님 앞장서 하시는데 우리가 이 일을 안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오래전 이삼십 년 전부터 대한민국에 구만 팔천 명이나 되는 우리 목회자들을 훈련하셨어요. 이게 청교도 훈련입니다. 이 청교도 훈련을 받으신 분들이 우리 본부장으로 김종대 목사님이 이를 이끌어 가시는데 천부장까지 이 간부들의 리더가 얼마냐? 이만 오천 명이에요. 그리고 전국에 흩어져 있는 제 천부장 밑에 천 명의 또 사람들이 있잖아요. 여기서 백만 명을 하겠다고 하셨으니까 이제 몇 명이 됐어요? 이백만이 된 거예요. 이제는 전부 얼어서 반응이 안 나타나는데 사랑제일교회가 백만 명, 대구분이 백만 명, 좀 놀래라도 해보세요.
그런데 여기에 뿐만 아닙니다. 이제는 이영훈 목사님이 대형 교회들이 잠잠히 있었잖아요. 근데 지난번에 호텔에서 만나서 이영훈 목사님이 대형 교단 가운데, 대형 교회 가운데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가 여의도 순복음교회예요.
아멘.
그 교단의 총회장이신데 순복음 교단에서 일백만 명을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답니다. 그리고 이영훈 목사는 가장 큰 교회가 앞장섰고 이제 대형 교회들이 앞장서면 일백만이 뭐예요? 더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함께 협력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이제 이번 사월 십일 총선을 앞두고 한국교회가 하나를 만들자. 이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숙원입니다. 사분 오열된 대한민국 교회를 어떻게 하나로 만들겠느냐. 지금 한국교단이 여러분 이제 교단들이 서로 나누다 보니까 단체가 다섯 개나 돼요. 이런 사분 오열된 이런 대한민국 교회를 하나로 만드는 길은 이백오십삼 개 지역에 전국 지역교회 연합회를 구성하자. 그래서 각 지역마다 대, 우리 대권에 이제 나가기 전에 총선에서 국회의원들이 나와야 되는데 바로 그 일을 우리 전지현이 감당해야 되는데 이 전지현이 일백만을 책임져 주시겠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제가 거기에 총재로 섬겨주고 있지만 여기 생명 걸어야 됩니다. 우리 목숨 걸어야 됩니다. 우리의 사령관 되시는 전광훈 목사님이 세 번씩 감옥에 들어갔다 나오면서 생명 걸고 하고 있다면 우리도 생명 걸어야 되지 않겠어요? 지도자가 생명 걸으면 우리도 생명 걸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에요. 자교총이 있습니다. 자유통일을 위한 교단연합, 총연합이에요. 이 자교총의 총재가 우리 장경동 목사님이에요.
저기요, 제 전화기에 팔천오백 명이 있어요. 여기에는 어마어마한 분들 다 들어있어요. 대통령만 전화번호가 없더라고. 그 외에는 대부분 다 들어있어요. 부탁드립니다. 어, 만 명 잡고 백 명씩만 해주면 제가 백만 명 되거든요. 제 전화가 통화되시는 분들 부탁드립니다. 꼭 백 명씩 만들어주는데 번호를 오만 오백만 일 번부터 들어가야 됩니다. 전호 들어가면 내, 내 사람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니까 오백만에서 육백만이니까 꼭 부탁드립니다. 장경동하고 통화하신 분들 오백만, 육백만 그 사이에 백만 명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교총 총재가 장경동 목사님이신데 사무총장이신 전주남 목사님이 이를 담당하면서 자교총에서 백만 명 반드시 만들어내겠다. 그랬더니 우리 장경동 목사님이 그러면 자교총에서 백만 명 하면 내 개인적으로 백만 명 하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지금 몇 명이 되었어요? 벌써 우리는 육백만 된 거예요. 이렇게 되어지니까 우리 자유마을 있잖아요. 장학일 목사님이 총재로 섬기는데 자유마을이 삼천오백십팔 읍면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 A팀, B팀으로 하니까 여러분 칠천삼십육 명이 돼요. 여기서 각 대표들이 나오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얼마가 되어지느냐, 백만 명이 되어지면 이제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세요. 얼마가 됐어요?
칠백만.
아니 우리 왜 전광훈 목사님만 큰 소리가 나오고 몇 명이 됐다고요?
칠백만.
칠백만입니다. 칠백만. 현재 우리가 만들어 놓은 게 칠백만이에요. 반드시 이 일은 이루어질 줄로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랬더니 대한민국에서 교회수가 가장 많은 교단이 어디냐? 바로 합동입니다. 합동에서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냐? 우리가 그래도 장작교단하고 일컬어 말하는데 우리가 백만 명 만들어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위해서 여러분 김재국 목사님, 김기성 목사님, 김홍택 장로님이 앞장서서 빼도 박도 못하는 거예요. 삼월 일일까지 백만 명 합동측이 만들어낸다고 하니까요. 이 통합측 대표들이 우린 그럼 뭐야? 우리도 백만 명 만들겠다. 그래서 최동철 목사님과 장현훈 목사님이 백만 명을 향하여 지금 생명 걸고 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몇 명이 되었어요?
구백만.
구백만이 됐습니다.
아멘.
천만 가까웠잖아요. 그래 통합측이 하니까 그 다음 우리 대한민국의 장감성 그러잖아요. 감리교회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요? 앞장서를 장학일 목사님이 일을 감당하니까 우리 장 목사님만 그렇게 뜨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하겠다.
아멘.
그래서 감리교단 이한승 목사님과 이상명 장로님 앞장서 우리가 백만 명 하겠다. 할렐루야. 벌써 얼마가 되었어요? 천만이 됐습니다. 천만이.
이제 우리가 춤추고 노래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때가 아니에요. 대한민국이 살아나는 거예요. 반드시 삼월 일일입니다. 이제 한 달 남았습니다. 한 달 동안 반드시 우리가 일을 해내십시다. 그들이 다른 교단에서 난리가 났어요. 고신, 또 침례교, 희성, 예성, 개혁, 대신, 백석, 이런 교단들이 우리도 백만 명 해야지. 자존심이지. 다른 교단들은 개교단이 백만 명씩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일을 못하겠느냐. 그래서 백만 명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그랬더니 안보단체, 우리 안보단체가 이렇게 생명 걸고 하는데 우리 김수열 대표님이 백만 명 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으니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나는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그때는 우리 여성들이 많아요, 남성들이 많아요.
여성.
그래서 여성교단에서 들고 일어났습니다. 여성교단이 백만 명 하겠다. 우리가 체면이 있지. 우리는 엄마로서 자식도 쑥쑥 낳는데 천만 명 만들겠다. 그래 여성교단이 백만 명을 약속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랬더니 한국교회를 이끌어가는 단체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한기총이에요. 전광훈 목사님이 두 번씩이나 대표회장을 하셨던 한기총. 또 여러분 한교연, 여기서도 우리도 해야지. 우리가 모든 교단들을 연합해서 하나 된 단체를 이끌어가면서 하나 되지 않으면 안 되지. 반드시 하나 되자. 그래서 백만 명을 하기로 약속하셔서요.
아멘.
여러분 천사백만이 됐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삼월, 삼월 일일까지입니다. 삼일절 기미년 독립운동 그날에 다시 한번 대한민국 천사백만이 모여서 대한민국 혁명을 일으키십시다. 여기에 주역들이 되기를 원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만세! 다 우리
삼월 일일 날 광화문에 모이자고 해.
예, 그래서 광화문에 우리 광화문부터 천사백만이 모이면 광화문부터 여러분 또뿐만 아니라 시청 앞에 그리고 서울역 용산까지 사람 발디딜 틈 없이 이뤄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골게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다짐하십시다.
아멘.
이승만 대통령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뭉치자. 자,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겼다! 이겼다!